안녕하세요. 완전 오랜만이죠. 여기는 Hi there, how are you? I'm good, thank you 로 보통 하루를 시작해요. 음, 무슨 얘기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여기는 여기에서 오면 저는 여기를 아무것도 안 알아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만약 여기 여행을 오시거나 워홀로 오게 된다면 가장 중요한 것들, 여행보다는 워홀이 맞을 것 같고요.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중요한 건 지폐. 지폐는 오십 달러, 이십 달러, 십 달러, 그리고 오 달러. 예, 그렇게 있는데 달러 보는 건 쉬워요. 글이 아주 큼지막 큼지막하게 써져 있는데 지폐보다는 말하자면 동전, 동전이, 동전을 공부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십 센트, 십 센트, 그리고 이 달러, 일 달러 이렇게 있는데 조금 두툼한 게 이 달러, 한 이 달러의 절반을 잘라놓은 게 일 달러, 그리고 오 센트, 센트 and ten cent 맞나? 아, 아직도 지폐랑 동전 때문에 일을 할 때 멘붕이 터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뉴질랜드에 처음 오게 되면 대중교통을 이용하게 될 텐데 그럴 때 쓸 수 있는 카드가 이 홉카드, 아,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반대로 홉카드라고 이렇게 있어요. 이거를 이용해서 버스, train, 페리 이렇게 탈 세 개를 탈 수 있는데 예전에는 현금도 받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코로나 이후로는 아예 현금을 받지 않는다고 해요.
저는 한 번은 홉카드를 잃어버렸는데 버스를 안 타면 이 알바에 지각을 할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홉카드를 사러 갔죠. 근데 홉카드, 홉카드를 파는 데가 문을 닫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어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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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화를 하면은 통화를 하면 또 영어를 해야 되는데 하면서 거기를 막 되게 되게 불안한 상태로 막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한 외국인이 와요. 와서 왜 그러냐, 왜 그러냐고 물어봐요. 여기 이거 사야 되는, 이거 사야 되는데, 이거 홉카드 사야 되는데 문을 안 열었다. 그랬더니 그냥 타래요. 버스를. 어떻게 타냐 했더니 이거 홉카드 사려 했는데 여기 문 닫았다. 그렇게 말하고 타래요. 안 타면 지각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탔거든요. 근데 기사가 괜찮대. Don't worry래. Don't worry. Don't worry 하고 that's okay. 보통 이래요. 근데 저뿐만이 아니라 이걸 악용하는 학생들도 있긴 한데 그냥 여기는 뭐든지 that's okay. 이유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어쩔 수 없는 상황에는 그냥 타도 된다. 이게 제 결론. 뉴질랜드는 한국처럼 전세 월세 개념이 없고 flat이랑 렌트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집을 살, 집을, 집에서 지내려면 그렇게 하는데요. 어, 저는 렌트를 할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 렌트를 할 생각도 없고 벌써 오십 일밖에 안 됐는데 아시는 분 집에 사 일 있었던 거 제외하고 벌써 세 번의 집을 <laughs> 옮겼거든요. 그런 것만 봐도 방랑기가 있는 듯한 저는 렌트를 할 수 없고요.
음, 또 렌, 플랫은 어, 일 주 혹은 이 주마다 렌, 플랫비를 지급해요. 어, 한국처럼 전세 보증금이 없는 대신 여기 본드비라고 있는데 한국의 보증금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보증금은 나갈 때 주, 나갈 때 받, 나가, 보증금은 들어올 때 먼저 내고 나갈 때 받는 식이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들어오기 전에 먼저 돈을 지급을 하고 나중에 상태가 괜찮은지 보고 다시 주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보증금이랑 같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집이 이런 형태니까 마찬가지로 돈을 받는 것도 주급이나 이주 형태로 돈을 받아요. 근데 돈을 모으는 거에 있어서 이게 더 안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분할 계산으로 차곡차곡 돈을 모아놓기만 한다면 나쁘지 않게 돈을 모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이렇게 나와서 사는 것 자체가 처음이어서 처음에는 되게 되게 돈을 많이 쓰긴 했어요. 일단 가전제품 다 사야 되죠. 아, 가전제품, 아, 플랫이라는 게 방 하나, 주방, 거실 뭐 이런 식으로 공유할 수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막 전자레인지, 오븐, 막 세탁기, 건조기 막 이런 것까지는 제가 구비를 안 해도 살 수 있는 정도, 냉장고 이런 식으로 살 수 있는 정도인데 조리 도구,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아, 밥통을 사야 돼요. 그러니까 일주일치 먹을 양 정도를 이제는 터득을 했는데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막 샀죠. 그러니까 이게 한 달 먹을진지 이 주 먹을진지 일주일 먹을진지 전혀 감을 못 잡아서 처음엔 돈을 좀 많이 쓰기도 했고 여기가 워낙 물가가 높아서 한국이랑 하나하나 비교하면서 샀거든요. 예전에 십이월에는 가계부를 이렇게 쫙 써서 여기 돈, 한국 돈 이렇게 쫙 써서 한국 돈으로는 얼만지 뉴질랜드 돈으로는 얼만지 이런 식으로 따로 써서 기록을 했던 적이 있는데 그렇게 따지면 여기가 물가가 두세 배는 높은 것 같아요. 그만큼 돈도 많이 주긴 하는데 물가가 높으니까 그렇게 돈을 많이 받는다 이런 개념은 없는 것 같아요.